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처음 오신 분을 위해서 잠깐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저는 칠십칠 세 영감으로서 영어 선생이기도 하고 또한 기독교인입니다. 종교에 관심 있지만은 아직 교회 다니지 않으시는 분, 또는 교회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좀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 소개합니다. 저는 이 교회 오십구 년째 다니고 있고 이 교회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지극히 만족해서 지난 오십구 년 동안 이 교회 다닌 거 후회하지 않고 또 남은 평생 동안 죽을 때까지 다니려고 합니다. 인터넷에서 저희 교회 이름을 입력하시거나 여기 있는 링크나 큐알코드로 들어가시면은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옵니다. 꼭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종교에 관심 없으신 분도 우리가 죽으면 어떻게 되는지, 이 지상에 사는 게 무슨 목적이 있는 건지, 아니면은 빅뱅과 진화에 의해서 우연히 생겨났다가 사라지는 존재인지 생각해 보시고 또 저희 교회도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. 영어를 잘 하시려면 꼭 두 가지를 해 주셔야 되는데, 첫 번째가 단어 암기. 단어를 모르면은 영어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래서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제 수업에서 하루에 외워야 될 단어가 한 열 개 정도 나옵니다. 부지런히 매일 외워주시면은 한 일 년 뒤에는 고급 실력자가 됩니다. 그리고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. 문법 말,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는 건 거짓말입니다. 그런 말이 현혹되지 마시고요. 어, 문법은 설명을 보고 이해가 된다, 혹은 누가 강의해 주는 거 듣고 이해가 된다, 그걸 가지고 공부 다 된 거 아닙니다. 문법은 자신이 남에게 가르칠 수 있도록 완전히 문법 원리를 암기하셔야 되고 또 그에 관련된 예문들을 완전히 암기해 주셔야 됩니다. 현재 문법책 갖고 계신 분은 그 문법책으로 공부하시면 되고, 문법책 적당한 게 없거나 또는 다른 문법책 찾으시는 분에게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. 저는 군대 갈 때까지는 순농땡이었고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부터 공부를 시작했습니다. 영어는 밑바닥부터 시작했는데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못 다니고 독학으로 공부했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시행착오도 많았고 시간 낭비도 많았습니다. 그래서 후배들 여러분께서는 시행착오 없이 효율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도록 제가 시도해봤던 많은 방법 중에서 제일 효과가 좋았던 방법을 소개해 놨습니다. 그대로 하시면 틀림없습니다. 그리고 제가 독학으로 공부할 때 문법책 보면은 가끔 어떤 부분을 아무리 봐도 완전히 이해가 안 되는 혹은 의문이 생기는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어디 가서 물어볼 데도 없고 이래서 참 고생 많이 했던 기억이 납니다. 그래서 제 문법책에서는 누구나 자세히 읽어보면 다 이해하실 수 있도록 상세하게 빠짐없이 설명해 놨습니다. 그래서 제 문법책으로 제가 하라는 방식대로 공부하시면은 누구나 고급 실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. 한 가지 큰 문제는 꾸준히 열심히 공부한다는 게 어려우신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런 분은 저에게 전화로 영어 개인교수 받으실 거 권합니다. 상세한 것은 이메일 주소로 문의해 주시고요. 자, 오늘은 씨엔엔 텐의 일월 이십일 뉴스로 수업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뉴스 청취를 위한 필요 조건이 있는데 첫 번째가 단어 실력, 이건 아까 말씀드렸고, 그 다음에 독해력과 영작. 어, 단어는 아는데 여러 단어가 들어있는 문장을 보면은 무슨 뜻인지 파악이 안 되는 그런 상태면은 당연히 못 알아듣습니다. 그리고 청취와 영작은 좀 관련이 없는 것 같지만은 굉장히 관련이 깊습니다. 우리가 영작을 할 수 있는 문장들은 들으면 이해가 잘 됩니다. 그런데 우리가 영작을 할 수 없는 문장은 들으면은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듣습니다. 그래서 독해력과 영작 실력을 쌓는 것은 첫째, 문법 공부를 하셔야 되고, 그리고 많은 문장을 독해해보고 영작을 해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제 수업에서는 문법 설명을 하지 않고 여러분에게 독해하고 영작할 기회를 계속 드립니다. 그래서 제가 독해하시라 그러면은 소리내서 독해해 주시고, 영작하시라 하면은 꼭 소리내서 영작해 주세요. 그렇게 해서 한 일 년 정도만 열심히 하시면은 고급 실력자가 됩니다. 자, 그럼 이제부터 오늘 뉴스 들으시겠는데, 어, 이 뉴스는 미국인 발음으로 하지 않고 제 발음으로 들으십니다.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, 첫 번째는 나중이라도 저작권 문제가 생길까 봐 그렇고, 두 번째로는 미국인 아나운서 발음보다 제 발음이 알아듣기 훨씬 쉽습니다. 그래서 제 발음으로 공부하신 다음에 공부가 끝나고 나면은 씨엔엔 텐 일월 이십일자 뉴스 찾으셔서 들어보시고 또 발음 좀 더 익혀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지금부터 최대로 집중해서 들어주세요.
A new and bleak record has been set concerning drug overdoses in America. This month, the U S Centers for Disease Control released estimates on drug overdoses recorded between June of twenty twenty and June of twenty twenty-one. During that year-long period, the health agency believes that more than one hundred ten thousand Americans died of a drug overdose. If our reporting on this sounds familiar, it wasn't that long ago we covered the previous record for U S overdose deaths. 자, 이제 잠시 정지시켜 놓으시고 알아들으신 내용을 우리말로 한번 소리내서 이야기해 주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. 아주 조금밖에 기억이 안 남아도 괜찮고 영어 문장이 불완전해도 괜찮습니다. 자, 시작. 자, 이제 오늘 단어 보시겠습니다. 어, bleak, 음울한, 암울한, set a record, 기록을 세우다, 기록을 수립하다, concerning, 무엇에 관한, drug overdoses, 약물 과다 복용, The U S Centers for Disease Control, 미 질병통제센터, release, 공개하다, estimates, 명사로 추산, that year-long period, 그 일 년 기간, Health Agency, 보건기관, sound familiar, 친숙하게 들리다, cover, 취재하다, previous, 이전의. 자, 여기서 잠깐 정지시켜 놓으시고 단어 다 암기해 주세요. 시작. 영어에서 한글로도 암기하시고 한글에서 영어로도 암기해 주세요. 자, 이제 암기 다 되셨으면 한 번 더 다시 들어주세요. A new and bleak record has been set concerning drug overdoses in America. This month, the U S Centers for Disease Control released estimates on drug overdoses recorded between June of twenty twenty and June of twenty twenty-one.
During that year-long period, the health agency believes that more than one hundred ten thousand Americans died of a drug overdose. If our reporting on this sounds familiar, it wasn't that long ago we covered the previous record for U S overdose deaths. 예, 다시 한번 정지시켜 놓고 기억나는 대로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. 시작. 자, 이제 세부적인 공부로 들어가는데 일 단계로 짧게 듣고 따라하게 하겠습니다. 제 발음을 들으시고 대본이 올라오기 전에 한번 따라서 하도록 노력해 주세요. A new and bleak record has been set concerning drug overdoses in America. This month, the U S Centers for Disease Control released estimates on drug overdoses recorded between June of twenty twenty and June of twenty twenty-one. During that year-long period, the health agency believes that more than one hundred ten thousand Americans died of a drug overdose. If our reporting on this sounds familiar, it wasn't that long ago we covered the previous record For U S overdose deaths. 자, 이제 이 단계로서 장문 해석하겠습니다. 여기서 실력이 좀 약하신 분은 정지시켜 놓고 공책에 적어서 번역하고 다시 플레이해서 맞춰 보시고요. 실력이 좋으신 분은 우리말로 소리내서 해석해 주세요. 자, 시작. 자, 이제는 짧게 영작해서 말하게 하겠는데 혹시 실력이 좀 약하신 분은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재생 속도를 좀 느리게 하고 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영어로 말하기 시작.
자, 이제 사 단계로 장문 영작해서 말하게 하겠는데 실력이 좀 약하신 분은 정지시켜 놓고 공책에 적어서 영작하시고 다시 플레이해서 답과 대조해 주세요. 시작.
자, 이제 오 단계로 첫 단어 보고 문장을 기억해서 말하게 하겠습니다. 일, 이, 삼, 사 단계 착실하게 하신 분에게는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시작. 자, 이제 육 단계로 첫 단어 보고 전체 기억해서 말하게 합니다. 자, 시작.
자, 이제 칠 단계로 곧 뉴스 뒷부분 독해하겠습니다. 자, 독해해 주시고.
자, 이제 팔 단계로 영작 및 말하기 하겠습니다. 자, 영작 시작.
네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여기까지 꾸준히 해주신 여러분 정말 특별하신 분이고 칭찬받아 마땅합니다. 끝나시고 나면은 CNN10 일월 이십 일자 찾으셔가지고 한번 봐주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